안녕하세요, 도도입니다. 어느 분이 인사를 하라 그래서 <laughs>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매미 소리가 잘 들리는 산으로 왔습니다. 장렬하는 태양, 그리고 매미 소리. 더런 여름능이를 찾으러 땀을 뻘뻘 흘리면서 다녔고요. 자, 오늘은 꽃송이 버섯을 보러 숲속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을 넘고 계곡을 넘고 섭이 있는 쪽으로 오늘 또 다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난 큰 잣나무 그리고 숲속입니다. 바야로 매미가 열심히 울어대고 있습니다. 와, 1차 산행지는 너무 건조해서 다시 어디 이동을 하든지 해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라리가, 하늘 말라리가 이렇게 예쁘게 두 촉이 이렇게 두 송이가 피었습니다. 두 번째 만나는 하늘 말라리입니다. 여기도 옥잠난초가 두 촉이 꽃이 지고 있습니다. 예쁘죠? 쇠잣버섯이고요. 아, 너무 예뻐서 발걸음을 잡습니다. 아, 예쁘다. 자, 이제 물소리가 들리시죠? 아, 장소 이동을 하였습니다. 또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는 세 번째 말라리가 되겠습니다. 아, 아, 실폭포가 이렇게 돌단풍과 함께 자 시원합니다. 자, 산삼도 나올 법한 곳입니다. 야, 이 낙엽송 밑에서 야, 쌍대를 봤습니다. 5구와 4구 총 9행의 산삼인데요. 이게 한쪽은 4구는 산삼이 있고 5구는 누가 따먹었습니다. 야, 이런 일이 있습니다. 야, 산나물은 이렇게 씨앗을 남기고 있습니다. 예쁘죠? 잘 보면 예쁩니다. 자, 보세요. 여기에 딸이 달린 4구 산삼을 또 하나 만났습니다. 또 장소를 옮겨오기를 잘했습니다. 아, 이게 낙엽송이 바람에 살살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아, 이런 곳에는 꽃송이도 있고 산삼도 있고 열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 엄청난 오구산삼을 만났는데요. 벌레가 한 마리 올라가고 있다 떨어졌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구산삼 아주 실한 아이를 만났습니다. 야, 오자 중에 하나인 이렇게 사상자가, 와, 보세요. 엄청 큽니다. 아, 실폭포가 이렇게 돌단풍과 함께 자 시원합니다. 울창한 잣나무가 있는 곳에 꽃송이가 자랍니다. 여기에 가면은 꽃송이를 본 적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치웠습니다. 미역줄 나무를 치우고요. 하늘 말라리를 찍기 위해서. 아, 예쁘다.
얼마나 가뭄이 심하냐면 저기까지 물이 꽉 차 있던 곳인데요. 물이 한쪽 옆에 요거만 흐르고 있습니다. 아, 바람은 좀 불어서 살만합니다. 자, 열심히 또 올라가겠습니다. 요새 어디를 가든 하늘 말나리가 지천입니다. 여기는 계곡 옆이고요. 자, 저 위에 하나 보름달이 하나 떴는데 한번 가볼게요. 자, 보자. 보세요. 꽃송이가 맞죠? 와, 얼마나 더운지 오늘. 와, 이렇게 모기들도 달라붙고 있고요. 자, 보세요. 완전히 탱글탱글하게 겉은 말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계곡에 습이 있는 곳이라서 이 아이가 그래도 탱글탱글하니 이 정도로 큰 것 같습니다. 자, 그냥 채취를 해서 얼른 가겠습니다. 아이고, 옆에서 모기가 막 쭉 뜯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기는 매미가 오래되고 있는 잣나무 숲속입니다. 자, 또 잣나무를 지나가다가 옆에서 섭은 많고요. 계곡 쪽인데요. 저 사이에 또 하나 뭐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와, 이 아이는 와, 대박입니다. 이거 꽃송이가 와, 큽니다. 와, 큽니다, 큽니다. 어휴, 대박 소리가 저절로 나오나요. 활짝 핀 아이고요. 자, 보세요. 탱글탱글하죠. 이렇게 탱탱탱탱 합니다. 와, 기분 좋습니다. 오늘 빨리 이 아이도 가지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모기가 붙어서 난리가 아닙니다. 아따. 그래도 물이 흐르는 계곡 쪽이라서 꽃송이를 만났습니다. 휴. 보세요. 산을 내려가고 있는데 이렇게 잔대가, 오, 대가 제법 굵습니다. 잔대가 이렇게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더워서 잔대고 뭐고 집으로 갑니다. 잔대 안녕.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 자, 오늘은 꽃송이도 몇 개 보고 산삼도 몇 개 보고 이만하면 이 무더위에 잘했습니다. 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오늘 또. 아, 여름은 진짜 계곡에 물을 끼고 다녀야 됩니다. 와, 시원합니다. 바람이 술술 불고요. 손도 물에 손을 씻으니 손이 시원합니다.